안녕하세요. 최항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기능 코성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는 미용적으로도 중요하지만 숨을 쉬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기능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수술을 할 때 기능적인 측면을 고려해서 수술을 진행하여야 합니다. 코의 미용적인 부분, 즉 콧대를 높이는 등의 이런 미적인 모양 교정뿐만 아니라 말 그대로 코의 숨쉬는 기능을 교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비염, 코막힘 등의 개선 또는 치료를 하는 수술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총 3가지 수술을 뽑을 수 있는데 비밸브 재건 수술, 비중격 만곡증 교정 수술, 하비갑개 절제 수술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통 기능코 수술과 미용코 수술을 같이 진행하는 것을 원하면서 성형외과에서 진행을 해야 될지 이비인후과에서 해야 될지 요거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비인후과와 성형외과 어디서 하는지 좋은지에 대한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던 기능수술 중에 비중격 만곡증 교정수술과 비밸브 재건수술은 미용 성형을 하는 중간 과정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기능만 개선하시는 게 아니라 미용 목적을 함께 가지고 계시다면 기능과 미용을 다른 수술로 보시면 안 되고 하나의 수술로 보고 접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비중격 만곡증의 기능 개선만 한다면 수술은 매우 간단합니다. 하지만 수술 후 미적 측면에서는 효과가 적거나 오히려 코가 떨어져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중격 만곡증의 교정을 할 때 미용적인 측면을 처음부터 고려하여 휘어진 정도는 어느 정도까지 교정을 할지, 연골과 뼈는 어떻게 어느 정도 제거를 하면서 코의 높이는 어떻게 교정할지까지 미리 계산을 다 하고 진행하게 됩니다. 비밸브 재건 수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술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귀연골을 쓸 수도 있고 비중격 또는 늑연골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수술 방법에 따라 수술 후에 코의 미용적인 모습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수술을 처음에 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미용적인 모습을 고려해서 수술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능 개선과 치료 목적만 가지고 계신 게 아니라 미용 목적도 함께 가지고 계시다면 기능과 미용을 하나의 수술로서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비인후과나 성형외과 두 군데 중 어느 한 곳이 더 뛰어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직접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이나 이비인후과 전문의 선생님에게 상담을 받으시고 각각 원장님들의 견해의 차이와 본인이 추구하는 바를 비교해 보면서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곳에서 수술을 진행하신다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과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대다수의 환자분들이 오시는 이유는 코막힘입니다. 대다수의 환자분들은 이 코막힘으로 코골이도 있을 수 있고 수면무호흡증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다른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주 원인은 이제 코에 숨 쉬는 길이 좁아졌기 때문에 생기는 코막힘을 주 증상으로 내원하십니다. 환절기나 다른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원인으로 노출이 되는 분들이 알레르기성 비염을 주 증상으로 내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부 다 같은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로 하비갑개가 비대되면서 코를 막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이때 하비갑개 비대가 있으면서 또 비중격 만곡증이 같이 있다 그러면은 양쪽 혹은 한쪽 코가 더 막히면서 증상이 더 심해지게 됩니다. 보통 하비갑개 비대와 비중격 만곡증은 두 가지가 같이 가므로 두 가지 수술을 같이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콧구멍 자체가 좁아져서 생기는 비밸브 협착 증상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숨 쉬는 것을 굉장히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기능코 수술을 같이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좀 전에 설명드린 환자분의 코막힘 증상이 있다고 그러면 대부분 코 내부에 구조적인 문제가 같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개인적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전문의 선생님과 충분한 상담 그리고 CT 등의 진단을 받으신 후에 실비 적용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장되는 범위나 금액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보험에 따라 다르므로 이 부분은 확실하게 말씀드리긴 어렵고 보험사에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오늘은 기능코와 미용코를 같이 수술하고 싶어 하시는 환자분들을 위해 몇 가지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 다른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밑에 댓글을 통해 질문해 주세요. 최항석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